이백삼십육만 칠천육백 명, 대한민국에 거주하는 외국인 수입니다. 법무부가 공개한 출입국 통계에 따르면 한국에 거주하는 외국인은 해마다 사 퍼센트씩 증가했고 지난해에는 무려 팔 점 육 퍼센트라는 엄청난 성장을 보였습니다. 국적별로는 중국인이 백칠만 오백육십육 명으로 가장 많고 태국인 십구만 칠천칠백 명, 베트남인 십구만 육천육백 명, 미국인 십오만 천 명, 우즈베키스탄인 육만 팔천사백 명, 일본인 육만 팔백 명 순이었습니다. 외국인이 가장 많이 살고 있는 지역은 바로 경기도 안산시 단원구 원곡 본동과 원곡 일동, 원곡 본동의 인구는 삼만 삼천이백오십육 명인데 이 가운데 무려 팔십구 점 사 퍼센트의 이만 구천칠백이십육 명이 외국인입니다. 한국인은 고작 십 퍼센트에 불과한 곳이죠. 이웃한 원곡 일동의 외국인 비율도 팔십일 퍼센트에 육박합니다. 여기에 거주하는 외국인의 칠십 퍼센트가 인근의 시화공단과 반월공단에서 근무하는 외국인 노동자입니다. 서울에서 가장 많은 외국인이 거주하고 있는 곳은 영등포구. 이곳에는 공단이 있는 것도 아니지만 무려 오만 구천여 명의 외국인이 살고 있습니다. 영등포구 대림 이동의 밤거리 사진을 보시면 여기가 한국인지 연변인지 상하이인지 도무지 구분이 가질 않습니다. 중국어로 된 간판이 한국어 간판보다 더 흔한 곳이 바로 영등포구 대림 이동인데요. 대림 이동의 인구가 일만 육천오백오십팔 명인데 일만 삼천팔백오십삼 명이 외국인입니다. 인구의 팔십삼 퍼센트가 외국인인 셈이죠. 그리고 대한민국 외국 문화의 집결지로 가장 유명한 서울특별시 용산구의 이태원. 조선시대에 이곳에 있었던 이태원이란 옛 역원의 명칭에서 유래되었는데요. 유동인구가 많아지다 보니 자연스럽게 이태원 역원 주위에 마을이 형성됐고 원의 이름을 따 이태원으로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이천 년대까지 이태원은 그저 외국인들이 밀집해 있고 성소수자들의 집결지로 유명해 외국인 마을로 인식됐고 한국 연예인들이 운영하는 맛집이 언론을 통해 인기몰이를 하면서 서울의 랜드마크로 자리 잡았습니다. 당시 한겨레는 이태원은 여권 없이 세계를 만나는 공간이자 인종, 성계층의 경계가 뒤섞인 해방구라고 묘사했습니다. 자, 이렇게 전반적인 외국인 수도권 집중 현상이 눈에 띄는 가운데 최근 한 지방 도시에서 외국인 거주자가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다는 놀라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그것도 한국 최남단에 있는 한 섬에 외국인들이 몰려들고 있어 더더욱 놀라게 했습니다. 경남 거제시 한 레스토랑에 외국인들로 붐비는 모습입니다. 한국인은 어쩌다 한 명씩 있고 구십 퍼센트가 외국인 손님들입니다. 심지어 가게 앞을 지나다니는 이들과 가게 직원들도 외국인입니다. 이들 대부분은 노르웨이 혹은 덴마크 출신. 특이하게도 거제도에는 노르웨이, 덴마크 등 무려 구천여 명의 북유럽인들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거제시를 노르웨이촌 혹은 덴마크 마을이라고도 부르고 있는데요. 세계 최고의 복지국가라 불리는 북유럽에서 왜 이렇게 한국에, 그것도 작은 섬마을인 거제도에 이렇게 몰려들고 있을까요? 노벨 경제학상 수상자인 폴 크루그먼은 덴마크는 미국이 감히 꿈꾸지 못하는 수준의 경제적 안전장치를 정부가 구축하고 있는 복지국가다.
덴마크 가정은 미국 가정보다 지디피 대비 약 세 배 이상의 정부 지원을 받는다. 덴마크에서 한창 일할 나이의 성인이 일자리를 얻을 확률은 미국에 비해 현저히 높다. 덴마크는 삶의 만족도 조사에서 늘 세계 모든 나라들 가운데 수위를 다투는 나라다 전했습니다. 노르웨이도 마찬가지입니다. 노르웨이에서는 의료가 완전히 무료입니다. 국내는 물론이고 국내에서 치료가 불가능해 외국으로 가서 치료받는 비용까지 국가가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수능이 없기 때문에 한국처럼 학생들이 스트레스에 시달려가며 학창시절을 보낼 필요가 없을 뿐더러 명문대라는 개념 자체가 없기 때문에 과도한 경쟁에 시달리지도 않습니다. 그런데도 국민소득은 한국의 무려 네 배, 중산층이 매우 두터운 곳이죠. 그럼에도 이들이 한국의 거제도에 몰려온 이유는 바로 세계 최고의 한국 조선소들이 거제도에 자리를 잡았기 때문입니다. 삼성중공업과 대우조선해양 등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보유한 조선회사들이 거제도에 위치했다 보니 북유럽뿐만 아니라 전세계 조선업 기술자들은 세계 최고의 회사에서 일하고 싶다는 자신의 꿈을 쫓아 거제도에 몰리고 있는 것이죠. 천구백칠십 년대까지만 해도 일본이 세계 조선 시장에서 압도적인 일 위였습니다. 세계 시장의 절반을 휩쓸며 조선 산업을 주름잡았던 일본. 그런데 일본 정부의 무리한 개입으로 일본 조선업은 한순간에 붕괴됐고 결국 한국에 일 위 자리를 내주며 중국에도 밀리면서 삼 위로 추락했습니다. 그리고 지난해 한국이 전 세계 엘엔지선 발주량 팔십 퍼센트를 싹쓸이한 데 이어서 올해는 카타르로부터 엘엔지선 백 척을 휩쓰는 등 압도적인 격차를 보여주면서 그동안 중국과 일본에서 근무하던 북유럽 출신의 기술자들까지 한국에 몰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서 더 놀라운 점은 일반적으로 거제에 온 외국인들은 자신이 맡은 프로젝트가 끝나면 다시 본국으로 돌아가는데 상당수가 다시 거제로 돌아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스코틀랜드 해안도시 에버딘에서 온 게일은 거제에서 오 년이나 살고 있습니다. 오 년 전 남편을 따라 처음 거제로 온 그녀는 일 년 동안 스코틀랜드로 돌아갔다가 기술자로 일하는 남편을 설득해 다시 거제로 돌아왔습니다. 거제 사랑에 푹 빠진 게일은 동네에서 소위 터줏대감이 됐습니다. 세 자녀의 어머니 나타샤는 거제도에서 태권도의 매력에 푹 빠졌습니다. 처음에 아이들의 안전과 학업을 걱정했지만 지금은 대문을 걸어 잠그지 않아도 도둑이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신기해하고 있는 점은 거제에서 휴대전화나 지갑을 잃어버려도 그대로 주인을 찾아 돌아왔다는 것입니다. 외국 어디에서도 불가능한 일이 일어나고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현재 세계 최고의 투자자들은 대한민국이 중국과 일본을 모두 제치고 미국에 이은 세계 이 위 초일류 국가가 될 것이라 말하고 있는데요. 이는 단순히 한국의 대기업들이 미래 산업에서 주도권을 쥐고 세계를 이끌어 나가고 있기 때문만이 아니었습니다. 한국인들은 너무나도 익숙해져 알아차리지 못했지만 사실 한국은 세계 최고 수준의 인프라와 시민의식을 갖춘 나라로 전세계 수많은 고숙련 노동자들이 한국에 몰려들고 있습니다. 전세계 선진국들이 출산율 저하로 인구 절벽을 걱정하는 시대에 한국에는 연봉 수준이 높은 고숙련 노동자들이 물밀듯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인 것이죠. 해외 유명 블로거 턴 테키스가 최근 한국살이를 사랑하는 열일곱 가지 이유를 공개해 화제가 되고 있는데, 그는 한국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한국을 사랑한다. 그런데 한국으로 거주지를 옮기기 전까지는 한국에 대해서 아무것도 몰랐다. 외국인에게 더 유명한 곳인 태국, 발리, 중국을 모두 제쳐두고 한국을 선택한 이유는 바로 효율성. 한국 사람들은 약속 시간에 절대 늦는 일이 없다. 택배는 말도 안 되게 빠르고 교통과 인프라는 완벽하다. 두 번째 이유는 안전. 범죄율이 매우 낮은 곳이다. 나는 지금까지 이렇게 안전하다고 느껴본 적이 없다. 모든 곳에 씨씨티비가 있어서 다른 사람의 물건에 손을 댄다면 백 퍼센트 잡힐 것이다. 세 번째 이유는 한국은 너무나 아름다운 곳이다. 한국 국토의 칠십 퍼센트가 산과 언덕으로 이루어져 있다. 등산가에게는 꿈의 장소다. 네 번째는 커피. 한국인들은 커피를 너무나 사랑한다. 세계에서 스타벅스가 가장 밀집한 곳이 바로 서울이다. 마치 서울이 스타벅스의 고향이라 착각할 정도다. 스물네 시간 편의점도 놀랍다. 하루 종일 일 년 내내 문을 여는 한국의 편의점에서는 거의 모든 것을 살 수 있다. 먹을 것은 물론이고 화장지와 술까지 판다. 복지도 너무나 가성비가 높다. 보통 아프면 경제적으로 매우 부담된다. 그런데 한국에서는 그렇지 않다. 의사에게 진찰을 받아도 겨우 팔천 원 정도만 내면 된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최고로 멋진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
미국 대선을 불과 나흘이 앞두고 바이든 민주당 후보에게 줄곧 지지율에서 밀렸던 트럼프 대통령이 무서운 기세로 추격하고 있습니다. 물론 전국 지지율은 여전히 바이든 후보가 큰 폭으로 앞서 있습니다. 씨엔엔의 막판 여론조사에서 바이든 후보가 트럼프 대통령을 십이 퍼센트포인트 차로 앞서는 것으로 나왔습니다. 바이든 후보는 오십사 퍼센트, 트럼프 대통령은 사십이 퍼센트였습니다. 하지만 변수는 여전히 남아있습니다. 바로 샤이 트럼프라고 불리는 숨은 보수표입니다. 이천십육 년 대선에서도 이들이 선거 결과를 뒤집었습니다. 이번 대선에서도 판도를 뒤집을 정도인지 가늠하기는 어렵습니다. 다만 이번에도 샤이 트럼프가 지지율 격차 축소에 큰 영향을 미칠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또한 현재 트럼프 대통령의 상승세가 탄력을 받고 있습니다. 따라서 사 년 전 대선처럼 막판 역전극이 가능할 수 있다는 관측이 나옵니다. 지난 이십칠 일 정치 전문 매체 리얼 클리어 폴리틱스에 따르면 플로리다주에서 실시된 다섯 개 여론조사 결과를 평균해보니 트럼프 대통령의 지지율이 사십팔 점 이 퍼센트로 바이든 후보보다 영 점 사 퍼센트포인트 높았습니다. 플로리다주에서 트럼프 대통령의 지지율이 바이든 후보보다 높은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십삼 일만 해도 바이든에게 삼 점 칠 퍼센트포인트 이상 뒤졌지만 채 이 주도 안 되는 기간에 역전시킨 것입니다. 플로리다주는 올해 미 대선의 최대 승부처로 꼽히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경합주 중 최다인 스물아홉 명의 선거인단이 걸린 플로리다주로 주소까지 옮기며 공을 들여왔습니다. 리얼 클리어 폴리틱스뿐만이 아닙니다. 보수 성향 여론조사 기관으로 분류되는 라스무센과 서스퀘헤나 폴링 앤 리서치라는 비교적 덜 유명한 기관의 조사에서도 트럼프 대통령이 앞섰습니다. 라스무센은 사 년 전 대선 결과를 마친 기관으로도 유명합니다. 물론 모든 설문조사가 동일한 결과를 내지는 않았습니다. 플로리다 애틀랜틱대와 세인트 피터폴 여론조사에서는 바이든 후보가 우세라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플로리다뿐만이 아닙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공화당 텃밭이지만 최근 바이든 후보에게 밀렸던 조지아에서도 다시 앞서고 있습니다. 오하이오에서도 영 점 육 퍼센트포인트 차로 우위를 지키고 있고 또 노스캐롤라이나와 아이오와에서도 바이든 후보와의 격차를 각각 영 점 칠 퍼센트포인트, 일 점 사 퍼센트포인트로 좁혔습니다. 결론적으로 조지아, 노스캐롤라이나, 애리조나 등 남부 선벨트에서도 역전하거나 거의 따라잡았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영국 파이낸셜 타임스의 자체 시나리오에 따르면 트럼프 대통령이 이 여섯 개 경합주에서 승리하면 나머지 경합주 중 펜실베니아만 가져와도 전체 오백삼십팔 명의 선거인단 중 이백칠십사 명을 확보해 재선에 성공할 수 있습니다. 펜실베니아와 네바다에서 이기지 못하더라도 미네소타 혹은 위스콘신 중 한 곳에서 이기고 미시간을 잡으면 승리합니다. 현재 트럼프 대통령이 크게 불리한 상황이 아니라는 것이죠. 미국은 선거인단의 표를 모두 밀어주는 특이한 선거 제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전체 지지율과 대선의 결과는 큰 차이가 납니다. 물론 바이든 후보 역시 승리의 시나리오는 다양합니다. 플로리다, 노스캐롤라이나 등 선벨트 경합주를 놓쳐도 펜실베니아, 미시간, 위스콘신 등 러스트벨트 세 개 경합주에서 모두 이기면 승리할 수 있습니다. 이중 선거인단이 가장 많은 펜실베니아에서의 승리가 관건입니다. 펜실베니아는 북부의 쇠락한 공업지대, 이른바 러스트벨트의 중심지로 불립니다. 중소규모의 기계 및 식음료 가공업 등의 제조업이 주산업이죠. 천구백구십이 년부터 이천십이 년까지는 민주당 후보가 모두 승리한 민주당 우세주였습니다. 하지만 이천십육 년 대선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클린턴 후보를 영 점 칠 퍼센트포인트 차이로 누르며 파란을 일으켰습니다.
시골 및 산업지역의 저학력 백인 노동자들의 전폭적인 지지 덕분이었습니다. 이번 대선에서도 두 후보가 가장 치열한 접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하루 동안 무려 세 곳에서 유세를 벌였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반응은 상당히 뜨거웠던 것으로 전해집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바이든 후보가 펜실베니아의 일자리를 다 바깥으로 돌리고 있다며 자신의 일자리를 가지고 오겠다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세금을 깎고 군대를 재정비하고 규제를 없애겠다는 등의 선심성 공약을 남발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선전하면서 긴장하고 있는 나라들도 있습니다. 미국과 가장 친밀한 우방으로 분류되는 영국과 일본입니다. 두 나라는 미국의 입장을 늘 적극적으로 지지하는 쪽이었습니다. 특히 트럼프 대통령과의 친분을 중시했죠. 그런데 최근 영국 총리실이 바이든 후보로 갈아타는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총리실 시뮬레이션 결과 바이든 후보의 당선 확률이 훨씬 높은 것으로 나오자 바이든 후보와 물밑 접촉을 시도한 것입니다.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이 재선할 가능성도 커지면서 머리가 아프게 되었습니다. 일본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트럼프 행정부의 말을 가장 잘 들었던 일본은 최근 들어서 중국과 유대하려는 행보를 종종 보여왔습니다. 트럼프의 선택에 반기를 든 경우도 잦았죠. 따라서 영국과 비슷한 입장입니다. 그렇다고 바이든 후보와의 연줄을 잘 만들고 있느냐면 그것도 절대 아닙니다. 외교 전문지 포린 폴리시에 따르면 지난 이십육 일 바이든 캠프는 토니 블링컨 전 국무부 부장관과 제이크 설리번 전 부통령 안보보좌관을 포함해 캠프 인사들의 타국 외교관 접촉을 금지했다고 합니다. 사 년 전 트럼프 캠프처럼 러시아 등 개입 논란에 노출되는 걸 차단하려는 목적이라고 전했습니다. 이는 미 동맹서열 일 위 캐런 피어스 영국 대사도 마찬가지라고 합니다. 영국 파이낸셜 타임스는 이십오 일 이런 보도를 내보냈습니다. 피어스 대사를 포함한 영국 관리들이 최근 수주 동안 단 한 명의 바이든 캠프 인사도 만나지 못하고 있다. 영국 관리 누구도 블링컨이나 설리번과 의미 있는 접촉을 한 사람이 없다. 네, 바이든 후보와 접촉하려고 했지만 다 실패했다는 것입니다. 영국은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에 처했습니다. 우선 은근슬쩍 갈아타려고 했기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에게 밉보였습니다. 그런데 정작 바이든 후보와도 친해지지 못했습니다. 만약 여론조사 결과대로 바이든 후보가 승리할 경우 당장 시급한 미영 무역협정 체결을 포함한 현안이 불투명해집니다. 영국 언론들은 보리스 존슨 총리의 근심이 커지고 있다는 기사를 내보냈습니다. 특히나 존슨 총리는 트럼프 대통령과는 아베 신조 전 일본 총리와 일, 이 위를 다툴 정도로 가장 가까운 해외 정상이었습니다. 따라서 바이든 행정부가 들어서면 존슨 내각에 까칠하게 나올 가능성이 무척 큽니다.
영국과 일본은 누가 당선되더라도 난감합니다. 한편 한국의 사정은 좀 다릅니다. 한국의 경우 우선 방위비 문제에서 더 유리한 위치를 점할 수 있습니다. 바이든 후보는 관련해서 동맹을 예우하겠다고 공식적으로 몇 번이나 밝혔죠. 물론 문재인 정부의 핵심 정책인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와 관련해서는 어떻게 나올지 확신하기는 어렵습니다. 또한 북한의 핵 문제도 아직 불투명합니다. 전 세계적으로는 누가 당선되기를 더 바라고 있을까요? 아무래도 바이든 후보 쪽으로 쏠리고 있습니다. 유럽에서 트럼프 행정부의 신뢰도는 무척 낮습니다. 영국은 사십일 퍼센트로 그나마 높은 편이지만 프랑스는 삼십일 퍼센트로 지난 이천삼 년 이래 가장 낮은 수준입니다. 독일은 고작 이십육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이 대선에 전 세계의 이목이 집중됩니다. 지금까지 닥터시사티비였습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